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수요일 남자 배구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노가다 박씨 오늘 태 어디 갔어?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오늘 실내 공방 작업 한 판 뛰고 왔습니다. 오늘 요즘만 같으면은 일을 안 나가고 그냥 배팅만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배팅은 취미 삼아 부업이다, 부업. 주업을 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복부들 많이 얘기하시는데 그냥 연락 주시면 조합픽 공유해드립니다. 그러면 늠들 하는 것보다 승률이 확실히 올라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오늘 남자 배구 경기 즉 한국전력 대 현대캐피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국전력 진짜 바닥을 절절 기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 이대로 간다고 하면 거의 뭐 꼴찌가 확정됐다. 경기력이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다. 옛날 같았으면 100만 볼트 찌릿찌릿 찌릿찌릿 쏘고 했었어야 됐는데 이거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다. 선수들 몇몇을 훑으면서 정확하게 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에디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에디 선수가 들어왔는데 아직까지 몸이 제대로 안 풀린 느낌이 듭니다. 지금 뭐 공격에 있어서 전혀 전혀 본인의 영향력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거. 베논 선수가 21득점을 올려주긴 했습니다. 베논 선수가 21득점을 올려주긴 했지만 외국인이 이 정도 해주면 나머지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뒷받쳐져야 되는데 아쉬운 대목이 김정호라든가 서재덕 같이 지금 아직 뭐 몸이 제대로 안 풀렸는가 정확하게 폼이 올라오지 않고 득점 또한 지금 뭐 아슬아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서재덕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무조건 두 자릿수 득점, 무조건 두 자릿수 득점을 좀 해줄 필요가 있다. 자, 무엇보다 김주영 세터가 나서다가 도저히 좀 안 되는가 싶어서 하승우 세터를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하승우 또한 세터에 있어가지고 네임 밸류는 떨어진다는 거, 경기를 꾸준히 뛰던 선수가 야전사령관에 맞는 거지 밖에서 쳐다보고 있는 애가 들어와가지고 선수들하고 호흡 맞출라 하니까 핵핵핵 거리고 되겠습니까? 그게 하승우 선수 다소 선수 경기 운영이 아쉬웠다. 자, 배구는 세터가 경기를 운영하고 책임져 주는 겁니다. 공격수들은 떠먹을 뿐이에요. 세터가 올려준 거 공격수들은 그냥 꽂아서 득점하는 겁니다. 그만큼 세터가 중요하고 센터 라인들을 이용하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공격의 다양성을 이끌어가면서 뭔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나 신영석 선수 지난 경기 9득점을 올려줬는데 다소 블로킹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블로킹 센터라인에서 블로킹을 좀 잡아주고 해야지 선수들도 힘이 나고 따라갈 맛이 나는 겁니다. 지금 뭐 베논 혼자 뭐 날뛰고 있긴 하나 베논 선수도 다른 수입차들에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연비나 성능이 결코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에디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고 국내 자원 김정호라든가 서재덕 선수가 좀 더 한 번 더 뛰면서 득점에 가세해 줄 필요가 있다는 거. 반면 현대캐피탈 어마무시합니다. 구동의 1위 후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활약을 했습니다. 특히나 레오 선수 별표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선수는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지난 경기 22득점.
여기에 레오의 자랑이 뭡니까? 서브 에이스. 서브 에이스를 4방을 올려줬습니다. 그만큼 레오 선수 상대가 받기 어렵고 유효 서브를 집어넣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여기에 서브 에이스 4득점까지 보태면서 22득점 굉장한 활약이라는 거, 상대에게 강한 서브가 들어가면 수비 라인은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받아야 돼? 이렇게 받아야 되나? 이렇게 받아야 되나? 길고 짧게 선수가 넣고 싶은 대로 넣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상대 수비들이 긴장을 바싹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바이르 사이안까지 지난 시즌에는 한국에서 볼 수 없었지만 지지난 시즌 OK저축에서 보던 모습과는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1득점에 공격을 이끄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지지난 시즌 2003 시즌에 OK저축에서 보여주던 모습은 거의 완전 병풍 수준이었는데 지금 현대캐피탈로 오는 순간이 뭐 다른 사람이었나? 바이르 사이안이 아니라 바이르 초사이안이 돼서 왔습니다. 초사이안 한번 띄워주십시오. 드래곤볼 아시죠 여러분? 초사이안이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허수봉 선수 다소 아쉬운 모습입니다. 수봉이도 사람이란 걸 지난 경기에서 한번 보여줬다. 9득점에 범실이 7개. 요건 허수봉 커리어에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현대가 지금 굉장히 좋은 게 허수봉도 사람이니까 절수가 있습니다. 자, 절수가 있기 때문에 허수봉이 절었을 때 레오라든가 바이르 사이안 쌍포가 가동됐고 센터 라인에서 블로킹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여기에 황승빈 세터 안 되는 선수는 과감하게 버리고 되는 선수들 위주로 볼을 올려줬다는 거, 이거 정말 칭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2승 개막하고 두 경기 연속 다 따먹었습니다. 그만큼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현대캐피탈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뭐 홈 안방에 한국전력이긴 하나 홈에서 경기지만 조금 더 위태위태한 쪽은 한국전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 당연히 현대캐피탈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기 핸디 언어가 보고 가야 된다는 거, 요즘 쓸데없는 경기도 굉장히 계속 오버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부분 체크해야 된다는 거, 일반승 괜히 갔다가 개미한테 고추 물리는 상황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핸디 언오버 기준점까지 파악해서 다 같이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하단 고정 댓글 보시고 연락 문의 주시면 그날 최종 조합비 꼼꼼하게 짜는 거, 이 선물 보따리죠. 선물 보따리 요거 그냥 선물해 드립니다. 여러분 정보 공유방까지 다 같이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여자 배구 경기 흥국생명 대 GS칼텍스, GS칼텍스 대 흥국생명의 경기 되겠습니다. 자, 흥국생명 같은 경우 벌써 김연경 선수가 그리워지기 시작합니다. 꿈에나 나올까 우리 김연경 선수 한번 띄워주십시오. 식빵 언니가 없으니까 우리는 아직까지 승리를 거두지 못했는데 고참 선수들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안 될 때 선수들을 다독여주면서 으쌰 으쌰 우리는 할 수 있어 이런 스바로마 이런 욕까지 해가주면서 이렇게 팀을 좀 다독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흥국생명이 그렇게 해줄 선수 있지만 아직 마음이 약해서 그런가 식빵을 잘 못 해줘주고 있습니다. 자, GS칼텍스부터 오늘 경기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S칼텍스 같은 경우 기분 좋게 안양 정관장을 상대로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무엇보다 실바 선수가 지난 경기 36득점에 서브에이스 3방 기가 막힌 활약이라고 할 수 있죠. 실바 선수, 이 선수가 지금 뭐 아이가 있는 선수입니다. 유부녀예요, 유부녀인데도 몸이 무겁지만 한국의 외화벌이 와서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도 잘해주면서 재계약 성공, 올 시즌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 여기에 무엇보다 악재가 하나 있습니다. GS 같은 경우 지난 경기에 오세연 선수가 블로킹을 뛰다가 발목아지가 이렇게 발가닥 획가닥 돌아가는 상황이 나오면서 부상 여파로 오늘 경기 아마 출전이 힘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나온다 하더라도 아마 제 컨디션이 아니다라는 거. 여기에 무엇보다 최가은 선수라든가 최유림 선수가 들어갈 건데 최유림 선수 지난 경기 8득점에 블로킹을 4개나 잡아줬습니다. 블로킹 4개. 자, 이러면서 최유림이 지금 뭐 오세연 선수의 빈자리를 잘 메꿔줬다라는 거, 이렇게 메꿀 선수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GS칼텍스 기름집 요즘에 불이 잘 안 납니다. 그만큼 잘 달려주고 있다는 거. 안혜지 세터 거의 여자 배구의 국대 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혜지 세터가 굉장히 조율을 잘해주고 있다. 하지만 아쉬운 선수 바로 레이나 선수입니다. 레이나 선수 용병이에요. 늘 강조하지만 용병은 뭐다? 밥값을 해줘야 다음 시즌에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GS칼텍스 기름 도대체 몇 드럼이나 퍼다 날랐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특히나 레이나가 그래도 조금 부진할 때는 지금 GS칼텍스의 선수층이 굉장히 두툼합니다. 이만큼 두툼해요. 자, 유서연 선수, 자, 공격의 핵심이죠. 8득점 올려줬고 여기에 김미영까지 7득점. 자, 국내 공격 자원의 one, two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다 GS칼텍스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선수들 한 명의 선수가 흔들린다고 하면은 GS칼텍스 같은 경우 투입할 수 있는 선수들이 다양하다라는 거. 부상자 오세연이 있지만 최유림이라든가 최가은 선수가 땜빵 칠 수 있고, 여기에 권민지 선수 지난 경기 1득점, 이거는 좀 아닙니다. 권민지 선수 좀 분발할 필요가 있고, 이렇게 되면 선수층이 듣고 GS칼텍스에서 살아남기가 어렵다라는 거. 자, 반면 흥국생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승리가 없는 흥국생명이다. 승리가 없다. 승리가 없다. 특히나 지난 경기 5세트까지 가는 접전 상황에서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끝까지 꺼이꺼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5세트에서 힘없이 무너졌습니다. 힘없이.
이거 팬들도 지금 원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끝까지 따라갔으면은 뭐 졸전에 지더라도 비비기라도 해야 되는데 잘 비비면서 5세트로 왔는데 5세트는 9점밖에 못 내면 15대 9 너무 안타깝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여기에 이고은 세터가 현재 부상으로 빠져있다는 거, 주전 세터입니다. 주전 세터가 빠져있는 상황, 주전이 빠졌다. 빠진 상황에서 좀 더 서채현 선수가 분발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서채현 선수 이고은 세터의 부상 중인 상황에서 서채현 선수가 잘한다면 주전자리 그냥 꽤 차는 겁니다. 이럴 때 놓친다고 하면은 서채현 다음 시즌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다음 시즌이 뭡니까? 이고은 돌아오는 순간 이 사람은 그냥 뭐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점점 멀어지나 봐. 멀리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정윤주 선수가 국내 선수로서 22득점 잘해줬죠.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팀이 결국 승리를 못한다면 이 22득점, 레베카의 22득점, 자, 이 두 쌍포의 22득점이 빛을 발하지 못한다는 거, 특히나 여기에 김수지 선수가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김수지 선수 이꼴 김연경이 돼야 된다. 김연경이 돼야 된다. 둘이 친구 사이예요. 김연경 선수의 리더십을 끌고 가도 보여줬으면 김수지 선수, 김연경이 빠졌을 때 본인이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득점에서 7득점, 블로킹 5개 잡아주면서 좋은 활약을 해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의 멘탈, 국내 선수들의 멘탈이 흔들릴 때, 나사가 좀 풀린다 싶을 때 전동 드릴로 쏘아줄 수 있는 선수, 그게 바로 고참입니다. 여러분, 그 고참 역할을 우리 김수지 선수가 좀 해줘야 되는데 요즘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거. 오늘 경기까지 패배하게 된다면 흥국생명 3패입니다. 3패, 3연패. 자, 승리는 언제 맛볼 것인가? 이렇게 흥국생명이 무너져서는 안 된다는 거, 무엇보다 김연경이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나도 뚜렷하게 나고 있습니다. 흥국생명 원래 여자 배구판에서는 흥국 당연 1강의 구도에 들어와 있는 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을 본다고 하면 전혀 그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과연 흥국생명이 이번 경기를 통해서 좀 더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희망의 불을 붙일 것인가? 아니면 GS칼텍스가 오세현의 부상이 있지만 두터운 선수층을 활용해서 승리를 챙겨갈 것인가? 세터 간의 차이가 너무나도 크게 나고 있습니다. GS의 안혜진과 지금 흥국의 서채현, 너무나도 하늘과 땅 차이, 선수들이 이용하는 것 자체가 다를 겁니다. 아마 일반승은 GS칼텍스, 안혜지가 이끄는 GS칼텍스를 추천드리고, 흥국생명 같은 경우에도 이번 경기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핸디, 언오버 기준점까지 봐가면서 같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거, 조합픽 공유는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고 문의 주시면 정답지 다 같이 공유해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